안녕하세요. 김상순입니다. 중공전제정치 열여덟 번째 시간입니다. 어느 국가든 국민들은 리더를 잘 만나야 합니다. 이 말은 국민들이 제대로 된 리더를 뽑아야 하고 잘못하는 리더는 자리에서 쫓아내야 한다는 말이기도 합니다. 국민의 인식이 선진화가 될수록 리더들에 대한 국민들의 영향력은 높아지지만 반대로 중공과 같은 독재국가에서 세뇌당한 인민들은 그 고통을 스스로 감내해야 합니다. 독재국가에서는 한 사람의 의사가 곧 법이고 정책이며 무조건 따라야 하는 강제 명령이기 때문입니다. 중국은 올해 여름 십 년 만에 극심한 전력난에 이어서 구월 현재 다시 전력대란에 빠졌는데 상황이 더 악화되었습니다. 중국은 현재 광둥성, 산둥성, 장쑤성, 칭하이성, 쓰촨성, 충칭시, 허난성, 윈난성, 닝샤자치구 등 아홉 개의 성급 지역에서 전력난으로 전기 공급이 중단되거나 제한되고 있습니다. 게다가 각 지방정부는 사전 통지도 없이 일방적인 정전으로 많은 사람들이 생업과 일상생활에서 갑자기 원시사회로 돌아가며 큰 불편을 겪고 있으며 심지어 랴오닝성 랴오양시의 한 기업에서는 갑작스러운 정전으로 가스가 누출되면서 스물세 명이 병원으로 실려가기도 했습니다. 도로의 신호등과 가로등이 끊어져서 교통대란이 발생했고 상점과 주택 및 고, 고층 건물들이 모두 정전이 되어 음식을 만들 수 없게 되자 사람들은 먹을 것을 찾아 거리로 나왔지만 갈 곳이 없습니다. 제품을 생산하던 생산 라인도 모두 멈췄습니다. 장쑤성의 포스코 스테인리스강 생산 공장은 지난 십칠 일부터 생산을 멈추어야 했고 애플과 테슬라 부품 공장, 반도체 관련 공장들도 다 멈춰야 했습니다. 광둥성은 공장 조업을 이 일 가동, 오 일 중단이라는 초강경책을 펼칠 정도입니다. 전력 중단이나 제한이 어, 되고 있는 아홉 개 성에는 삼성 디스플레이, 엘지화학, 기아자동차, 포스코, 두산 등의 국내 굴지의 기업들이 현지 공장을 두고 있습니다. 타이완 반도체 기업들이 집중되어 있는 장쑤성, 저장성, 광둥성의 경우에도 전력난으로 반도체 공장들이 가동을 멈추고 있고 이로 인하여 애플이나 테슬라 공장들도 반도체 등의 부품을 공급받지 못하여 자동 휴업 상태가 되었다고 합니다.
조업 중단은 반도체, 알루미늄 제련소, 섬유공장, 대두 가공공장, 시멘트, 철강, 종이, 유리 등 각 산업 분야에 타격을 주고 있습니다. 올해는 전 세계가 연말 크리스마스와 관련된 산업이나 활동에도 지금까지는 대부분 중국에서 공급을 받아왔기 때문에 물품 품귀 현상과 가격 폭증 등의 큰 타격을 받게 될 것이라네요. 갑자기 정전이 된 이유는 무엇일까요? 대략 네 가지 정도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첫째, 중국 전기 생산의 육십팔 퍼센트를 차지하는 화력발전 전기 생산은 최근 석탄 부족으로 사십삼 퍼센트로 뚝 떨어졌습니다. 화력발전에서 석탄이 차지하는 비중은 구십 퍼센트인데 석탄 부족은 중공과 호주 간의 정치적 갈등 때문입니다. 중공이 지나친 정치보복 형태가 가장 큰 원인이라는 지적입니다. 호주가 신장 위구르와 홍콩의 인권 문제, 화웨이 파이브지 참여 배제, 호주 빅토리아 주정부의 일대일로 프로젝트 취소 등의 조치를 취하자 중공이 작년 시월부터 호주에 대한 정치보복으로 수입의 절반에 해당하는 호주산 석탄 구매를 스스로 중단했기 때문입니다. 호주는 이 석탄을 한국, 인도, 타이완 등으로 수출하고 있습니다. 타격이 별로 없죠. 중공은 석탄 이외에도 호주산 보리, 쇠고기, 와인, 면화, 목재, 랍스터, 구리 등의 수입 제한이나 금지, 통관 불허 혹은 최대 이백 퍼센트의 반덤핑 관세 부과 등으로 경제 보복을 하고 있습니다. 호주는 석탄처럼 다른 품목들도 중국이 아닌 다른 곳으로 대체 구매지를 확보했습니다. 중공은 석탄 구매력을 호주에 대한 정치적, 경제적 보복 무기로 사용했다가 스스로 발등을 찍은 셈입니다. 둘째, 내년 이월로 예정된 베이징 동계올림픽 때문입니다. 최근 유엔 연설에서 시진핑은 중공이 탈화석 에너지 정책에 따라 화석연료 발전을 줄이는 데 노력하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화력발전의 비중을 줄이는 것은 늦었지만 지금부터라도 하겠다는 것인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렸죠. 베이징 동계올림픽이 어제 오늘 결정된 것도 아닌데 말입니다. 결국 늦은 행정력 때문이죠. 셋째, 중공이 전력가격을 통제하면서 전력생산회사들은 늘어나는 적자로 전력 생산을 오히려 줄이고 싶을 뿐 늘어나는 전력 수요에 대해 제대로 대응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이 역시 시장 수요를 반영하지 못하는 강압적이고 단순한 강제정책 때문입니다. 넷째, 반부패와 환경보호 정책에만 치중하여 실제 석탄 생산업의 유지나 발전에 대한 보완이나 지원 정책들이 미비하기 때문이라는 지적도 있습니다. 이 역시 결국 행정력 부재의 측면으로 볼 수 있습니다.
네 가지 원인 이외에 웃기는 원인도 거론되고 있는데요. 급격한 인구 감소 때문에 중공이 전력 공급을 중단해서 아이들을 많이 낳도록 하려는 고육책이라고 지적하는 중국 네티즌들도 있습니다. 전혀 타당성이 없는 것은 아니지만 물론 이 지적은 중공을 비난하는 풍자적 유머죠. 전력난이 심한 곳은 장쑤성, 저장성, 광둥성으로 이 지역은 중국 국내 총생산의 삼분의 일을 차지하는 곳입니다. 멍청한 정치적 논리로 스스로 발등을 찍고 있는 것인데 패자는 중국 공산당이고 고통은 중국 인민들이 감내해야 하며 치명적 결과는 중국 국가가 떠안아야 합니다. 갑작스러운 대규모 전력 공급 제한에 따라 동북 지역은 정전과 단수로 주민들이 극심한 고통을 받고 있고 동남부 지역은 공장 가동이 중단되면서 생산 감소로 큰 타격을 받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불만은 일상생활에 직접적인 타격을 받는 동북 지역에서 더 크게 터져나오고 있습니다. 중국의 전력 발전량은 화력발전 육십팔 퍼센트, 수력발전 십팔 퍼센트, 풍력발전 육 퍼센트, 원자력 발전 오 퍼센트, 태양열 발전 삼 퍼센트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화력발전용 석, 화력발전용 석탄의 절반이 호주에서 수입되었지만 호주가 중공에게 신장 위구르 문제를 거론하자 중공이 보복으로 작년 시월부터 호주산 석탄 구매를 중단하면서 중국의 석탄 부족 사태를 불러온 것입니다. 호주산 석탄이 수입되지 않자 중국 내 석탄 가격은 작년 대비 두 배 이상 급증했지만 부족한 석탄을 수입할 곳이 없을 뿐 아니라 중국 내 생산도 한계가 있기 때문에 화력 발전량은 점점 더 줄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게다가 인민들의 생활이 풍족해지면서 전기 수요량은 갈수록 더 증가하는 추세죠. 랴오닝성, 지린성, 헤이룽장성 등의 동북 삼성에서 특히 전력난이 큰 것은 이 지역의 전력 생산에서 풍력 발전이 크기 때문인데 문제는 발전에 필요한 바람이 불지 않는다는 겁니다. 이 지역에서 풍력 발전이 차지하는 비중은 랴오닝 십칠 점 사 퍼센트, 지린 십팔 점 삼 퍼센트, 헤이룽장 십구 점 팔 퍼센트로 전국의 평균 육 퍼센트보다 훨씬 높습니다. 전력 제한으로 생산시설이 멈춘 동남부 공업지역에서 풍력 발전은 장수 일 점 팔 퍼센트, 저장 이 점 이 퍼센트, 광둥성 사 점 칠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동북 지역에서 전력 제한으로 주민들이 고통을 받으면서 주민들의 항의가 빗발치자 화들짝 놀란 당국은 주민들에게 사과를 함과 동시에 주택용 전기공급 우선 차단 조치에서 비필수 수요전력 우선 차단, 생산 관련 수요전력 차단, 마지막에 가정용 수요전력 차단으로 우선순위를 바꾸면서 주민들의 불만을 잠세, 잠재우고 있습니다. 지방정부뿐만이 아니라 중앙정부에서도 다른 지역의 전기를 동북지방에 공급하여 민생 혼란을 방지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아무리 힘을 남용하는 공산당이라고 해도 결국 민심은 두려운 거죠. 중국 인민들은 아직도 이 의미의 중요성을 깨닫지 못하고 있는 것이 안타깝습니다. 더구나 지금은 동절기가 곧 다가오는 시기로 전력 수요가 급증하기 때문에 앞으로 전력 부족 사태는 중국 전체의 위기로 인식되고 있습니다. 동북지방은 풍력이 부족해서 풍력 전력 생산이 줄었고 남부지역은 올해 상대적으로 강수량이 적어서 수력발전을 할 수 없는 지역이 많았다고 합니다. 화력발전은 석탄 부족으로 역시 전력 생산이 대폭 감소되었죠. 게다가 시진핑이 이천삼십 년까지 탄소 배출 정점을 찍고 이후 점차 줄이면서 이천육십 년 이전에 탄소 중립을 달성하겠다고 하면서 육십팔 퍼센트를 차지하는 화력발전은 점점 더 줄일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해법은 동부 해안에 집중 건설 중인 원자력 발전소인데 현재 오 퍼센트 수준에서 화력발전의 발전량 감소를 원자력이 대체하려면 많은 시간이 필요하죠. 중공 관변학자들조차 시진핑이 강조한 탄소 감축과 중립 목표로 풍력과 태양력과 같은 신재생 발전량을 늘리겠지만 생활 수준의 발전과 전기차 등의 수요 확대로 전력 수요는 또 늘 수밖에 없으나 공급은 현재 원자력 발전소 건설 이외에 특별한 대안이 없기 때문에 당분간 최소 오 년은 일시적인 전력 부족 사태가 계속 반복될 것이라고 진단했습니다. 수력 발전을 늘리려고 해도 원하는 만큼의 비를 내리게 할 수도 없고 또 무분별하게 건설한 수많은 댐과 저수지는 폭우 홍수로 제방을 터야 댐과 저수지를 보유할 수 있을 정도로 관리 시스템이 엉망이기 때문에 이 또한 양날의 칼과 같습니다.
결정적인 것은 비가 와도 이것이 수, 어, 수력 전력 생산으로 이어지지 않거나 부족하고 오히려 주민들에게 홍수와 산사태 같은 재앙으로 이어진다는 거죠. 일부 경제 전문지에서는 올해 중국 지디피 성장률을 팔 점 이 퍼센트에서 다시 칠 점 칠 퍼센트로 하향 조정되고 있습니다. 올해 초에 구 퍼센트대도 가능할 것이라던 중국 경제는 시진핑 삼 연임 욕심과 무능한 공산당의 과욕으로 강경일변도의 국내외 정책 추진의 부메랑이 되어 스스로 발등을 찍는 결과를 낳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사교육 시장 금지와 제약으로 약 삼천만 개의 일자리가 사라졌다고 합니다. 광둥성, 저장성, 장쑤성 등 동남부 공업지대는 전력 제한으로 받아놓은 해외 오더를 취소해야 할 처지에 몰리고 있습니다. 이번 전력 제한으로 또 얼마나 많은 공장들이 문을 닫고 얼마나 많은 일자리가 사라질지 업계에서는 벌써부터 부동산 헝다그룹 부도보다 전력 제한의 후유증을 걱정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는 무능한 중국 공, 어, 중공 당국과 삼 연임에 눈이 먼 시진핑의 과욕으로 헝다그룹발 글로벌 금융위기 우려에 이어 전력 제한으로 인한 각종 원부자재 가격 상승과 물류 대란 등과 같은 또 다른 차이나 리스크에 대비해야 합니다. 중공과 시진핑은 과욕과 지나친 강경 노선으로 문제만 일으키며 글로벌 생산 대국의 지위를 스스로 걷어차고 있습니다. 이제 지구촌은 코로나 리스크, 헝다 리스크, 중국 전력 리스크를 포함하여 시진핑 차이나 리스크, 중공 트러블메이커 리스크에 대비해야 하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중공과 한족들은 원하는 대로 어쨌든 세계 이슈의 중심에 섰습니다. 늘 세계의 중심이라고 우기던 중공과 한족들은 그러나 세계의 트러블메이커일 뿐입니다. 인류는 멸족되어야 할 중공과 한족들의 욕심으로 발생되는 수많은 문제들을 함께 해결해야 하는 과제에 직면했고, 이런 문제를 해결하는 과정에서 새로운 발전을 해야 하는 도전에 직면했습니다. 구독, 알람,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감사합니다.